닥스훈트만 보면 미쳐버리는 누나가 쇼핑을 했어요. 형아가 갑자기 하네스를 가져와서 산책 나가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갑자기 얘가 동생이래요? 어때요? 내가 더 잘생긴 것 같아요. 나보다 더 뚱뚱한 닥스훈트예요. 사실 내가 더 뚱뚱해요. 스트레스볼인데 더 스트레스 받아요. 저처럼 귀엽긴 귀여워요. 이건 또 뭐예요? 미니 파우치래요. 여기에 제 간식 넣으면 되겠어요. 오예, 벌써 신나요. 우리 누나는 분리불안이라서 운전할 때도 제가 보고 싶대요. 펄럭귀가 저랑 닮았대요. 누나는 저밖에 몰라요. 매년 다이어리 사면서 안 쓰는 거 다 아는데 또 샀어요. 그 돈으로 양배추나 사주세요. 요즘 양배추 비싸요. 내년에도 아마 이 상태 그대로일 거예요. 제 치즈 간식 하나 걸게요. 우리 집에 각티슈도 없는데 각티슈 커버를 샀어요. 이 돈이면 양배추 10통 살 수 있어요. 이제 슬슬 나도 지쳐요. 맘대로 하세요. 누나가 출연비로 치즈 줬어요. 좀 까서 주면 안 돼요? 다리 짧아서 나 못 가요. 역시 일하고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요. 나 또 보고 싶으면 댓글 써줘요.